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리뷰 세모리입니다. 자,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리뷰 영상은 아니고 어, 건강에 대한 팁을 좀 알려드리기 위한 그런 영상입니다. 요즘에 이제 미세먼지 때문에 고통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죠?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또 봄이 다가올수록 중국에서 오는 미세먼지들이 점차적으로 많아지고 있는데요. 이것 때문에 이제 기관지라거나 코라거나 호흡기라거나 이렇게 고통받으시는 분들이 좀 많으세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완화시켜 줄 수 있는 음식들 제가 다섯 가지를 좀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사실 미세먼지가 문제가 되는 게 뭐 기관지가 따갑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그런 것들도 있지만 또 중금속이 계속 우리 몸에 축적이 되는 그런 또 이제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더 안 좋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는 뭐 황사가 오고 이러면 목만 조금 따갑고 말았는데 요즘엔 이제 미세먼지를 통해서 뭐 중금속 혹은 더 배출이 어려운 그런 먼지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조금 심각해지는데요. 뭐 가장 좋은 방법은 당연히 마스크를 쓰시고 다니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런 게 안 될 때는 음식들 하나 소개해 드려 볼 텐데요. 우선 첫 번째로 뭐 누구나 아시겠지만 꿀물을 좀 추천을 드립니다. 이제 꿀물 같은 경우에 우리 목에 몸에 들어오게 되면은 이런 염증도 좀 가라앉히는 데다가 특히 건조해진 이런 기관지를 좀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목 아플 때 좀 본능적으로 꿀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? 또 이제 특히 단 음식들 이렇게 드시게 되면은 특히 몸 안 좋거나 이렇게 감기 걸렸을 때 좀 영양을 보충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릴 만한 음식은 배입니다. 배. 옛날부터 이제 목 아프거나 기침 계속 하시거나 그러면 배즙들 많이 달여 먹잖아요. 뭐 배즙을 이렇게 쭉 뭐 끓여서 드시거나 배 자체를 드시거나 그렇게 하시는데, 마찬가지로 이제 목이 좀 칼칼하고 염증이 있고 좀 가래가 차고 이럴 때는 배즙을 드시면은 기침을 좀 가라앉히고 가래를 삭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는 무엇이냐? 바로 녹차, 차 종류인데요. 왜 녹차를 드시라고 하느냐? 사실 이제 녹차 같은 경우에는 이런 염증을 억제시킨다거나 이런 것들보다 미세먼지를 많이 마시면서 우리 몸에 중금속이 축적이 되는데 요거를 좀 배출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녹차가 하기 때문에 제가 세 번째로는 녹차를 추천을 드렸습니다. 네 번째는 무엇이냐? 네 번째는 미나리입니다. 이제 미나리는 해독을 하는 작용이 있어서 옛날부터 우리가 뭐 여러 가지 탕에 끓여 먹거나 혹은 이제 해독을 위해서 드시는데요. 마찬가지로 이 미나리는 중금속을 좀 배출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미세먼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음식으로 좀 선정을 해봤고요. 특히 이제 미나리는 뭐 어떻게 드셔도 상관없으시고 하니까 그냥 음식 드실 때 조금 더 많이 드시는 쪽으로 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오미자입니다. 오미자도 옛날부터 가래를 삭히는 그런 역할로 많이 이제 써왔잖아요. 그래서 오미자를 드시는데 요거는 이제 물 대신에 좀 드시면 되고요. 어떻게 드시냐면은 이 리터짜리 이제 생수병 있잖아요. 생수병 있으면 오미자를 많이 넣으실 필요는 없고 그냥 한 열 알 정도 이렇게 물에 넣으신 다음에 끓이시거나 할 필요 없이 이렇게 냉장고에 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두시면은 이게 조금씩 우러나오거든요. 요거를 좀 전문적인 용어로는 냉침법이라고 하는데, 그렇게 하신 다음에 요거를 물처럼 이렇게 드시면은 가래를 좀 삭히실 수 있는 어느 정도 도움을 줄 수 있고요. 물론 증상이 너무 심하시거나 혹은 기관지가 너무 안 좋아지시거나 이러신데 음식만 계속 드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당연히 그때는 근처 의료기관에 가셔서 꼭 진료를 정확하게 받아보시면 더 수월하실 거예요. 세상의 모든 리뷰 세모리, 오늘은 기관지 미세먼지에 좋은 음식들을 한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려 봤고요. 좋아요 그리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